아인슈타인은 철학자 스피노자의 신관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스피노자는 신을 인간의 형상을 지닌 존재로 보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연과 우주 그 자체를 신으로 간주했죠. 아인슈타인도 스피노자의 관점에 동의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스피노자의 신을 믿는다. 그는 자연의 조화와 질서를 나타내지만 인간의 운명과 행동에 관여하지 않는다. 그에게 신은 초자연적인 존재가 아니라 자연 법칙과 우주의 경이로움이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과학자로서 자연의 질서와 조화를 보며 깊은 경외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나는 우주의 경이로움을 느끼고 자연 법칙이 얼마나 정교한지 감탄한다. 이러한 감탄은 단순한 과학적 호기심을 넘어 일종의 종교적 감정으로 다가왔습니다. 다만 이 종교적 감정은 전통적 종교의 신앙과는 다른 과학자의 경외심에 가까웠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종교적 교리에서 말하는 인격적 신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부정했습니다. 그는 이를 유치하고 단순하다고 표현했죠. 인격적 신에 대한 생각은 나에게 너무 단순하고 유치하다. 그가 거부한 신은 인간의 행동을 판단하거나 상벌을 내리는 창조주 신입니다. 아인슈타인의 신은 인간의 삶에 간섭하지 않았고 오직 우주의 질서를 상징하는 존재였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인간의 지적 능력이 우주의 복잡성과 무한함을 모두 이해하기엔 부족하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주의 심연에서 작은 조각만을 이해할 뿐이다. 이 미지의 영역이 나에게 신을 상기시킨다. 그의 신 개념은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거대한 우주와 자연의 법칙 속에서 나타나는 경외감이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자신의 신념을 우주적 종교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이 종교가 초자연적인 신이나 종교적 교리에 의존하지 않고 과학적 탐구를 통해 자연의 신비를 느끼는 데 기반을 두었다고 설명했죠. 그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과학자는 신앙이 없는 사람이 아니다. 그는 우주의 조화를 감탄하며 느낀다. 이러한 관점은 과학과 철학, 종교를 새로운 방식으로 연결하려는 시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인슈타인이 말한 신은 전통적인 종교적 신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신은 자연과 우주의 질서, 그리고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경이로운 조화를 상징하는 철학적 개념이었습니다. 그의 신 개념은 과학적 탐구와 경외감에서 출발하며 이는 우리가 우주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해줍니다.